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라운드 전 안혜지 입니다. 진안
진안해야죠.
김소니아 상대 점퍼 성공합니다.
그렇죠.
친정팀에 들어와서 첫 골을 이소희 페이크 모션 점프패스 차키의 석점 짧았습니다.
아, 잘 내줬.
안혜지와 진안의 미스매치 패스 one 드리블 그리고 석점 이사유즈키.
뚫어야지. 아니, 왜. 오!
자, 진안 체크합니다. 베이스라인 박혜진 골밑.
뚫기 쉽지 않죠?
자, 김지원과의 더블 팀 외곽으로 김소니아 흔들립니다. 수비 성공 가나요? 이소희 성공합니다.
어우, 뭐야.
네, 좋습니다. 이런 게 결국
좀 챙겨오는 BNK썸이 되겠습니다.
네, 어쨌든 수비는 지금 적극적으로 잘 팀 디펜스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여기서 뺏겼구만.
네, 자, 이런 측면에서 이제 ball handler 1번 넘겨줍니다. 골밑 다시 한번 스틸 안혜지입니다.
하하.
자,
골밑 리버스 좋았습니다.
아, 블락 당했어요?
진안 페이크 모션 끌고 들어옵니다.
아, 네, 좋아요.
아, 이거 팔을 잡아 당겼...
인사이드 반대 길게 바로 던집니다. 석점 통과합니다.
이소희!
공 잡았습니다. 뒤로
자, 시간 없어요.
먼 거리 포물선 날아갑니다.
또 저 시간 없어. 시간.
다시 4초 유즈키 돌파 올립니다.
아, 뚫었나요?
자, 쳐낸 공 엉키면서 박진영 정혜림의 석점
어우. 리바운드가, 아, 바로 올라가야지.
스핀 골밑
야, 이게.
한 점 앞서는 하나은행 7대6 인사이드 그대로 달립니다.
아우. 야, 이거 좋았는데?
진안입니다. 공 다시 던집니다.
허허, 안혜지가.
마무리했습니다. 안혜지.
프리하게 주면 안 돼요. 저 선수는 다 지금 공격을 성공시키고 있기 때문에.
아, 읽혔죠.
네, 자, 골밑 성공합니다.
아우.
소니아 석점 리바운드 이전 끈질기게 들어오는데요.
아.
왼손 박진영 외곽 스텝 백 선택합니다.
아.
날아갑니다.
와.
성공합니다. 전에 성공한 BNK썸 바로 받아치나요?
아, 이건 좀.
여기서 파울이
아, 3.
엄서희 그대로 던집니다.
오.
엄서희 득점. 페인트 존 볼 세웁니다. 다시 외곽으로.
아, 이거 주려고 하지 말고 차라리.
자, 따라붙는 하나은행의 수비. top에서 던지는 안혜지입니다.
아허, 안 해지.
석점 통과합니다. 김시현 오른쪽 인사이드 공략합니다.
잘 뚫었다.
골밑
이야. 슛 해야 되는데요.
자, 엄서희 따라가는데 엄서희 빠르게 올립니다.
아, 뚫어냈어. 아, 이야, 박성진.
실패. 공격 리바운드. 두 번째는 보라쪽 진안.
아. 자, 1대1 하겠다 이거죠. 아, 박성진 상대 자신이.
박성진이 버티나요? 진안
야, 자신 있었어요.
죽여 넣어 모습이 보여요, 정말.
네.
네.
자, 원터치 골밑
아, 패스 좋았고. 야, 슛 봐야죠.
안혜지와 이소희.
수비는 고집이 좋은데 공격이 아, 네, 정말 좋은 플레이가 많이 나옵니다.
아, 슛! 슛! 아니, 하.
굉장히 좀 의지가 되는 선수긴 했을 것 같아요.
아, 야.
네. 아, 네, 좋아요.
패스 마무리까지 합니다. 바로 던집니다. 이소희 리바운드 안.
아, 같은 편끼리
이러다가
자, 잃어버렸고요. 바로 던지는 이소희입니다.
이번에는, 이번엔 성공.
좋습니다. 적극성.
패스 잘 넣어줬어.
라페스 연결 잘 잡았습니다. 골밑
아, 이게 파울이 안 불리.
21대 21 동점 파고듭니다.
와, 김시온이. <laughs>
김시온 하고 있습니다.
네, 김수.
안혜지 가로채기 시도 하지만 박혜진 던집니다.
자,
박자 김정은 파고듭니다.
아, 뚫었죠.
올려칩니다.
아, 네, 노련해요.
아하.
네.
역시 김정은
그렇죠.
바로 던집니다.
아, 이건?
안혜지. 자, 리바운드 그리고 살려주나요? 유즈키 계속된 드리블. 김정은 바뀐 수비를 뚫고 던집니다.
와우!
유즈키 2포인트. 오, 유즈키 김소니아에게 발 빼면서
유즈키!
아, 네, 잘했.
완전히 제칩니다.
아, 이거 못 넣나. 아,
네, 미스매치예요.
미스매치 가볍게 뜹니다. 득점 진안.
진안.
자, 하나은행의 점수를 10점 차로 벌렸습니다.
아, 뚫었네요.
자, 다 뚫었어요.
아, 뭐야!
아, 마무리가 아주
아니. 아, 잘 줘.
연결.
와! 아, 이게 또.
마무리가 되지 않아요. 오케이, 바로 던집니다. 안혜지. 자, 이돌 바로 잡았는데 block shot.
어우. 아, 블락시.
진안.
진안?
8초 바로 던집니다. 구서연. 김소니아 진안을 데리고 들어옵니다. 페이크 모션 그리고 fadeaway.
아우.
좋았어요. 네.
자, 림 쪽으로 돌아야, 그렇죠.
이소희 빼고 들어옵니다.
미스매치예요. 네, 올라가야죠.
뚫었죠.
골밑 다시
아니, 왜 다 뚫어놓고. 아, 진짜. 한 번에 좀 놓으라고.
벌써 진안이 외곽으로 빼줬고요.
아, 안혜지 쪽.
안혜지 석점 쳐냅니다.
아, 이게 안 들어가면.
하지만 점차 유즈키. 오, 유즈키
유즈키! 아, 이거 술 시도는 좋아서. 아, 너무 멀은데요.
김소니아
아,
에어볼입니다. 오른쪽 사키 한 사람 따돌리고 던집니다.
좋았어요.
네, 여유있게 잘해줬어요. 네.
낮추면서 post up.
아, 김정은과 박혜진의 1대1.
자, 박혜진을 상대로 떨어지면서 던지는 김정은 놓쳤고요.
아, 천에, 아, 수비 성,
수비 성공. 미스매치 활용. 골밑 페이크 모션. 여기서 반칙.
하하, 박혜진.
오늘은 3득점. 두 번째 성공합니다.
자, 잘라 들어와. 아, 나이스.
유즈키 심수연입니다.
아, 슛.
그대로 던집니다.
심수현.
시작합니다. 정혜림. 자, 수비 체크합니다. 던집니다. 정혜림 당했습니다.
아, 리바운드.
뺏어 나옵니다. 김시연 석점.
아우. 하는 수박.
김시연 돌파. 박혜진 따라갑니다.
아,
볼 놓쳤어요. 자, 흔들고 던집니다.
이소희.
당했고요. 오, 이 리바운드를 뒤에서 낚아채.
아, 박혜진.
자, 유즈키가 가까이 붙어 있는데요. 그대로 던집니다. 석점.
박혜진.
아, 정말 판단들이 정말 좋습니다.
아, 이번에도 유즈키가 컨트롤 안 되나요? 뒤로 나갑니다. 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소희 뒤로 결과
아, 찬스죠? 차하이!
여지 없죠.
연속 5득점. 추격자의 입장.
아, 수비까지.
박혜진의 수비.
박혜진 쪽으로.
왼쪽 박혜진 연속.
하하!
그리고 볼 석점을 이제 따라가야 합니다. 자, 고소연 코너에 던집니다.
아, 이거.
오!
오우!
3포인트!
Big shot.
고소연입니다.
슛을
쫓기면서 던집니다. 리바운드 고소
편하게 김정은이나 진한 쪽으로 일단 해야지.
그리고 박혜진
해야지. 아, 못하나요?
열립니다. 김시온 석점.
아, 진한.
진한 2점 차 던집니다.
김정은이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수령님.
다이빙슛 짧았어요.
아, 이제.
고소연 많이 움직입니다. 다시 던지는데요.
아, 블락 당했고요.
아, 걸렸나요? 자, 잘 잡고 자, 시간체크 해야죠.
아, 아니, 어떻게든 올라가야지. 왜?
골밑 들어가면서 발 빼면서 진한 놓칩니다. 김정은 돌파 올려줍니다.
아, 그래, 맘먹고.
1점
수령님밖에 없어.
수비 크게 오른쪽 사이드 3초 던집니다.
아, 본인이 해결.
이소희, 오, 던집니다.
아, 이소희.
이소희도 이게
아, 슈팅 안 걸렸고요. 아, 블락 당했고요.
여기서 떨어진다. 락샷 김정은. 자, 잡자마자 catch and shot 석점 강했습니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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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베이스라인. 야, 여기서
아, 김시온, 오늘 진짜. 아,
걸렸어요. 다시 잡고 골밑 놓칩니다.
아하. 김정은이 하는 수밖에 없어, 진짜로.
김정은,
안쪽에 찬스. 아, 김시온.
김시온 인사이드 올렸습니다.
아, 김시온 빼야 될 것 같아.
강했어요. 이소희의 속공 석점.
아, 하하.
리바운드 김정은
자, 다시 속공이죠. 다시 속공이죠.
양팀 다 지금 굉장히 빨라요.
다시 빠르게
지금 경기가.
아, 잘 줬.
이지만 찾기.
하하. 자, 1대1 하셔야죠.
김정은 post up fadeaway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뺏으러 가면 안 되는데요.
김소니아 다시 찬스를 만들어줍니다. 코너 열립니다.
아, 하하.
오픈 찬스. 성공합니다. 이소희
아니, 좀 하나 넣어라, 그러면. 진짜 그렇게 쏠 거면 막, 하.
짧았어요. 석점을 날립니다. 아, 가져주는 길이 없었어요.
아, 이게. 아, 이게 또, 아. 아.
밖에 지금 하지 못했거든요.
아, 김시온을 끝까지 투입을 하나요?
공격에서
아닌지. 자, 이번엔 걸렸네요.
아, block. Shot clock 얼마 안 남았어요?
잡자마자 catch and shot.
야, 박혜진이 이거를 또.
진한 몸 부딪히고 던지는데요.
아.
흔들렸어요.
아니, 초반 리드를 왜 이 팀은 지키지를 못하는 거야? 감독의 문제가 크다.
자, 부담세초 라우나사키 반대 길게 봅니다.
아, 밟아줬고요. 하하.
인사이드. 자, 빼주고요. 정예림의 석점 흔들렸습니다.
아,
석점 4개가 포함된 기록입니다. 자, 이번에도 가로채기. 박혜진 돌파 왼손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진한 쪽 다시 더블 팀이고요. 공 어렵게 나옵니다. 구서연 강했습니다. 리바운드. 자, 박혜진 왼쪽 던집니다. 이소희 22득점째.
야, 잘한다, 잘한다.
고소연 던집니다. top에서 석점.
아, 이제 난사를 1, 2쿼터는 그래도 엄청 좀 흥미진진했는데.
베이스라인 김소니아 돌아서면서 던집니다.
득점! 유즈키 지금 들어와서 던졌는데요.
아, 왜 갑자기 막,
들어가지 않았고. 지금도 볼 잘 돌아가죠.
아,
이소희 리바운드 마지막 터치 강력하게 올라갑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왼쪽으로
이게 또 찬스가.
박혜진의 오픈 찬스 던집니다. 득점!
<laughs>
그리고 4쿼터에 2득점밖에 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 이게 더블팀을 왜 막 가가지고
네.
인사이드 자키.
찬스를 이렇게 내주는 거야.
점점 미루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
자, 오늘 경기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하, BNK의 1라운드 전승이라니.
최종 점수 59대 45로 20점 차 대승을 거두면서 BNK썸.
본인들의 모습들이 좀 잘 발휘되지 않았었는데 후반 들어서면서 굉장히 좀 적극적인 수비에서부터 공격을 자신 있게 하면서 네, 결국 이런.
네.